안녕하세요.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원장 김정수입니다. 적하수오예요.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적하수오 만나기 힘들어요. 저도 어렵게 구한 건데요. 적하수오는 여러분들이 일반 물에다 씻으시면 안 돼요. 반드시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 물에다 씻으셔야 되고요. 이거 손질법 참 까다로워요. 그런데 이제 이 적하수오가 우리 몸에 얼만큼 좋은 것인가는 이제 이미 메인판에서, 메인 영상에서 다 적어 올렸고요. 이제 못 보신 분들은 처음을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하세요. 이제 이것은, 이것을 다루는 방법이 참 까다로운데요. 쌀뜨물에다가 이걸 해서 담거라, 뭐 콩물에다 해서 담거라, 예, 이게 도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도끼를 빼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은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 물에다가 하룻밤 담궈 놓으면 돼요. 그런 수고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도끼도 빼고 소, 살균 소독도 하고 해야 되니까요. 꿀에다가 잴 거예요. 꿀에다 재서 지금 먹는 게 아니고요. 일 년 후에 드시는 거예요.
예, 처음에 막 해가지고 손질을 하면 잘 쪼개지는데요. 이게 지금 철이 지났잖아요. 밤꿀 나오기를 기다렸던 거죠. 가지고 이제 밤꿀이 나와서 이제 밤꿀에다 이걸 재려고 지금 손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다루는 것을 한번 보세요. 이것은 믹서기에다 갈아서도 안 되고요. 칼을 대서도 안 돼요. 그래서 이것을 자르는 방법은 저렇게 두들겨서 깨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저 깨는 것도 기술이에요. 얼만큼 깨느냐예요. 얼만큼. 너무 몽골게 깨서도 안 되고요. 어느 정도 콩알만을 정도로만 부숴주는 거예요. 칼로 쓸 수가 없으니까 방망이로 전부 다 조각을 내야 돼요. 조각을 내어서 신마마 슈퍼 멀티 이오나이저 물에다가 이십사 시간 담글 거예요. 혹여라도 제가 물에다 담근다고 여러분들 일반 물 가지고 이거 담궜다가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이건 뭔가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것은 하는 것이니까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라고 하니까 그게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수도꼭지 이렇게 노즐을 따라가 보면은 여기 뭐가 붙었어요. 이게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라는 거예요. 여기를 통해서 나온 물을 반드시 쓰셔야 되지, 일반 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걸 한다고 도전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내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왜 이걸 물에다가 이십사 시간 담궈 놔야 되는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요즘에 정보화 시대이니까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쌀뜨물과 콩물에다가 담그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거보다 더 좋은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면 살균 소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독소를 분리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것은 여러분들도 이걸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큰 걸 다룰 때는 이물질이 있으면 후딱 골라내는데, 이제 이것을 잘게 자를수록 이물질이 들어간다든지 아무래도 뭐 머리카락 하나가 들어간다든지 그러면 불, 불미스러우니까 비닐 봉투 안에다 넣고, 예, 껍질을 까거나 깎거나 그러지 않는 거예요. 껍질째 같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찧어서 이렇게 담글 거예요. 이렇게 담궈서 이십사 시간 이 독기를 뺄 거예요. 빼는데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 물을 쓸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물을 쓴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물, 그건 절대 아니라고 내가 다 말씀을 꼭 드렸고요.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할 거예요. 이제 다 준비가 됐어요.
적하수오를 밤꿀에다 담기 위해서 이러한 준비 과정이 필요해요. 이 약초 하나를 먹기 위해서 쉽게 모든 것이 얻어지는 것은 아니지요. 방법도 중요하고요. 과정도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결과물이겠지요. 결과물을 제대로 된 이 귀한, 정말 귀하죠. 백하수오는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해보시지만 이 적하수오 구하기는, 더군다나 이 자연산을 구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을 하나 채우시는 거예요. 반드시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 물로 하셔야 돼요. 이 물이 없으시면 쌀뜨물이나 콩물을 반드시 쓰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두었다가 이제 나머지 후속적인 일을 하시는 거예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적하수오를 물에다 담갔다가 말려서, 아, 말린 게 아니고 물에다 담갔다가 물기가 빠지면 이렇게 가루를 내어야 돼요. 가루를 내는 데는 여기에는 쇠가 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처음부터 부술 때 쇠는 칼이 닿아서도 안 되고, 이걸 지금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믹서기에다 갈아버리면 정말 좋겠죠. 근데 믹서기에다 가는 과정에 믹서기 쇠, 칼날이 닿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일일이 찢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건강을 어, 지키기 위해서 뭔가 하나 정말 좋은 걸 먹는다는 것이 쉬운 것이 있고, 근데 뭔가를 먹는다는 게 쉬운 것은 하나도 없어요. 이걸 일일이 다 물기가 빠지면 이렇게 찧어서 가루를 내어야 돼요. 가루를 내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품 중에서 어, 자연 식단가가 여러분들 몸 체온에 맞춰서 자연 식단가가 어, 이렇게 이렇게 드시라고 해서 우리가 먹어보고 좋은 걸 여러분들께 그렇게 해서 드시라는 게 있고, 의사 처방을 받고 드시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적하수오예요. 적하수오는 내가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좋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드십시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독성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몸이 아파서 몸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제일 번이 뭐냐면 혈액이에요. 혈액. 예. 혈액순환이에요. 혈액순환. 이게 적하수오가 얼마큼 좋은 약재이냐면 어, 중국에서는 삼 대 명약 중에 하나로 이 적하수오를 뽑을 정도로 이게 우리 현, 순환 문제에, 순환기 계통에, 혈액순환기 계통에 그렇게 좋은 어, 식품이에요. 그런데 얘가 독성이 좀 있어요. 독성이 좀 있어서 이것을 뭐 그 쌀뜨물과 콩물에 에, 쪄서 담궜다 말리기를 세 번을 반복을 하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것을 어디에다가 어, 하룻밤을 재웠느냐면 신마마 슈퍼멀티 이오나이저 물에다가 하룻밤을 재웠어요. 그것은 그 안에 들어있는 어, 균들을 다 그 사멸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제가 그렇게 해서 이것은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드실 분들은 제가 좋으니까 드세요가 아니라 이것을 이제 어, 원하시는 분들께 이걸 보내드리는데, 예, 이 뚜껑에는 뭐라고 써 있느냐면 반드시 한의원에 가셔서 예, 여러분들 이것을 드셔도 되는지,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을 안 줄 사람이, 아, 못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제가 가려서 드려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걸 달라고 해도 여러분 증상 어떤 것을 내가 하나 물어봐서 그쪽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이걸 아예 처음부터 안 드려요. 왜? 어, 그분들은 이걸 먹어서 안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먹어서 몸에 좋을 것인가, 이상이 없을 것인가는 한의원에 가셔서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상담을 해보시고 이것을 어, 잡수시는데, 이 잡수시는 양도 어, 소량을 드셔야 되고 이것도 하나를 드시면, 드셔서는 안 돼요. 이것과 또 뭐 짝꿍이 있어요. 그 짝꿍을 이루어서 드셔야 된다라는 거. 적하수오 다루는 법이 이렇게 좀 까다롭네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이걸 먹어야 되는 이유는 혈액순환계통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 건강요법에는 최고의 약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하수오를 이제 갈은 것을 꿀에다 담는 거예요. 그런데 적하수오는 다른 꿀에다 담으시는 거 아니에요. 밤꿀에다만 담는 거예요. 다른, 다른 것들은, 다른 이 식품들은 내가 먹을 수가 없어서 내가 먹을 수 있는 아카시아나 잡꿀에다가 이렇게 담는 것인데, 이 적하수오는 무조건 밤꿀에다가 담그셔야 돼요. 밤꿀에다가. 이제 제가 이렇게 이것을 해주면 이걸 가져가신 분들이 이거 가지고 세 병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적하수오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알지만 이건 아무나 먹는 것도 아니고 함부로 먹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분명한 것은 뭐냐, 우리는 모든 병이 혈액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체온이 떨어지는 것도 혈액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고, 변을 못 보는 것도 그렇고, 몸이 차가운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혈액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 혈액을 깨끗이 해줄 수 있는 것은 이 적하수오가 최고예요. 최고. 그러니까 적하수오가 비싸기도 하지만 구하기가 힘들으니까 손질법도 까다로워요. 손질법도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해도 내가 해먹을 수가 없으면, 예, 드실 수가 없는 거죠. 내가 해먹을 수가 없으면, 하기가 까다로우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을 해서 두시는 거고요. 어차피 이것은 우리 특별회원님들이 이건 가져가시는 거니까요.
이게 검은 머리가 없다라는 거죠. 이걸 드시게 되면요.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예, 여기에 어떠한 성분들이 여기가 많이 함유가 돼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하수오가 적하수오가 있고 백하수오가 있어요. 여러분들 문헌을 보시면 알아요. 어떤 차이냐면 백하수오는 약효 효능이 십이라면 적하수오는 백이라는 얘기죠. 예, 그렇게 이게 높다는 거예요. 또 이게 뭐가 있어요? 아무리 좋다고 해도요, 아무나 드시는 거 아니고요. 이건 법제법도 까다롭고요. 예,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은행잎을 먹으면 그렇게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은행잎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법제법 제가 해드렸잖아요. 그렇죠? 은행잎 많이 해서 드시고 저한테 칭찬의 말씀을 많이 해주셨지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요. 이 적하수오도 마찬가지예요. 이 적하수오도 이거 아무나 먹을 수 없어요. 이건 법제법을 알아야 돼요. 이건 일반 식품, 물론 모든 우리 식품들이 다 약용으로 써요. 예, 모든 식품들이 다 약용으로 써요. 쑥도 약용으로 쓰고 모든 게 다, 다 모든 게 약용으로 쓰는데요. 다 먹는 방법이 있지요. 근데 쉽게 먹는 방법이 있는 식품들이 있는가 하면 쉽게 먹을 수 없는, 예, 이러한 식품들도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적하수오 먹는 방법을 지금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세상이에요? 지금은 정보화 시대예요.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이걸 함부로 먹을 수 있는 건지요.
제가 오늘 밤꿀을 두 박스를 썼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쓸 게 많아요. 이것은 절대 쇠가 닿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힘든 거예요. 이 적하수오는, 하수오는 쇠가 닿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을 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일일이 손으로 다 찧어서 분말을 내야 되고, 쪼갤 때도 일일이 다 때려서, 어, 아니면 나무칼로 이거 다 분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법제법이 그만큼 힘들고 먹는 방법도 힘들고요. 예, 이것은 잘못 먹으면 큰일 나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건 독성이 일반 그 하수오, 일반 하수오와 이 적하수오와의 차이는 백 배가 있으니까요. 이제 이런 것도 그렇고, 또 비파 씨도 일반 우리가 잎 달인 거하고 씨하고는 천삼백 배의, 예, 그런 차이가 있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병을 담았고요. 이제 이거 담기 전에 미리 또 이렇게 많이 담아 놨어요. 이것은 큰 병이지요. 그죠? 예, 큰 병이지요. 이게 두 개. 예, 지금 담는 중이라 지금 꿀병 아직 꿀이 다 안 걸러졌어요. 걸러지라고 지금 이렇게 엎-, 엎어놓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향도 강해요. 가면 갈수록 향도 강해요, 이게. 그래서 잘 저어줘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정말 이 귀한 것이 정말 나는, 어, 이것이, 어, 필요하다. 어, 뭐 이거 한 병 정도는 내가 가지고 있어, 있으면 좋겠다 라고, 어, 생각하시는 우리 특별회원님들 계시면 이제 말씀을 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우리 이 제품들을 만들 때 혹여라도 특별회원님들 집에서 이거 할 때에는 제가 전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반드시 슈퍼멀티 이오나이저에다가 이거 독성을 우려야지 일반 물에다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것이 적하수오, 예, 우리 혈액 자체를 그렇게 맑게 해준다라고 하는 이게 적하수오 정보 여기까지 드렸습니다.